고린도전서 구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들에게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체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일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눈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을 전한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후덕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야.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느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구원을 치는 같이 아니하며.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원래 고린도전서 오 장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어제 말씀 보면서 구 장부터 하라는 말씀이 이제 마음속에 감동이 와서 구 장부터 시작합니다. 오 장, 육 장, 칠 장, 팔 장은 고린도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도덕적인 문제, 또 결혼의 문제, 그리고 음식의 문제, 이런 이야기들 쭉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부분부터 많은 불편함이 있고 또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일들 가운데서 특히 교회 안의 문제를 교회 밖에까지 내놓아서 그것을 송사하고 재판하고 그런 모습들이 이 본문 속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그 말씀들을 말씀 전하는 것이 좋은가, 어, 그런 부분에 불편함이 있어서 그냥 지나가려고 합니다. 이미 우리가 우리 교회적으로 많이 겪은 일이고 많은 힘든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굳이 반복해서 이야기할 필요 없을 것 같은 마음이 있어서 오늘 구 장으로 건너뛰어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선교 때 세운 교회입니다. 약 일 년 어, 팔 개월 정도 머물면서 어, 고린도 교회를 세운 교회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그렇게 몸을 바치고 시간을 바치고 모든 것을 바쳐서 세운 교회인데 고린도 교회가 사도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목회자를 목회자로 인정하지 않는 뜻입니다. 그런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이 삼 차 선교여행 때 에베소에서 고린도 교회에다가 편지를 보낸 내용이 바로 고린도전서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갑자기 이 말씀 읽는 가운데 한 목사님이 생각이 갑자기 났습니다. 생각하지 않으려고 생각했는데 말씀 읽는 가운데 또 생각나게 만드시니까 이거 말씀을 전해야 되나 말씀을 전하지 않아야 되느냐 그런 마음에 이 불편함이 있는데 그래도 말씀을 전하게 하시려고 하니까 순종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미국에서 이민이 와서 어, 목회하면서 어, 목회를 하면서 잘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어, 제가 잘 아는 목사님입니다. 하도 교회가 이 목사님을 인정하지 않고 세워주지 않으니까 이 목사님이 교회를 관두고 그만두고 어, 다른 도시로 옮겨가서 거기에서 다른 직장을 잡고 그리고 직장을 잡으면서 어, 교회를 개척을 합니다. 웬만하면 교회를 개척하기 쉽지 않고 그냥 그만둘 텐데, 목회를 그만둘 텐데 목회자의 사명이 있으니까 그동안 받은 핍박, 서러움, 치사함 그것 생각하면 이제 목회도 그만두고 다 내려놓을 텐데 그래도 마음에 계속적인 교회를 하라는 마음의 감동이 있으니까 교회를 세우는데 교회 세우면서 나는 일철 자기는 목회 사립을 받지 않고 내가 직장 생활하면서 내가 돈을 벌어서 내가 하겠다고 그렇게 교회를 세워서 지금 힘들지만 계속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갑자기 생각하면서 참 목회하기가 교회를 세우기가 참 쉽지 않다. 그런 모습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목회자뿐만 아니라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치사하고 힘든 건 오해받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돈 문제에 관해서, 물질 관해서 오해받는 것 정말 참 힘듭니다. 그 부분에서. 사실은 목회자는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봉사하면서 그런 것 가지고 뭐 의도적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혹시 무슨 일을 하다가 봉사하다가 선교하다가 혹시 오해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의도적으로 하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몸 바쳐 충성하고 헌신하고 모든 걸 내려놓고 모든 것 바치면서 교회를 섬기는 그런 신앙생활하는 모습 가운데 옆에서 그 헌신한 모습 보면서 계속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리고 오해하고 그런 말을 들을 때 정말 참 힘든 모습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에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럼 다 포기하고 다 내려놓고 그만두고 그럼 떠나는 것이 맞는 것인가? 아니면 그런 가운데도 힘들지만 그래도 주님 때문에 하는 일이니까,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니까 그 오해와 비난과 비판 가운데도 끝까지 해야 되는가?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지금까지 어떻게 오셨습니까? 앞으로 어떻게 할 것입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 그 말씀을 본문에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오해받고 사도로 인정받지 못하고 그렇게 핍박받으면서도 웬만하면 그래, 내가 치사하고 더러워서는 못하겠다, 다 던져버리고 그만둘 텐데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비난하고 비판한 사람들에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한 것은 다 한 가지 이유 때문이다. 그것은 복음 때문이다. 복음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복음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내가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한 것이고, 내가 사도로 인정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사도 때문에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복음 때문에 내가 고린도 교회를 세웠고, 복음 때문에 내가 헌신하고, 복음 때문에 내가 모든 걸 다 포기하고 내려놓고 한 것이다. 그걸 여러분 구차하게 변명할 이유가 있겠어요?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다가 편지를 보내면서 내가 이렇게라도 한 것이라고 믿어달라고, 나를 좀, 좀 믿어달라고, 나를 좀 인정해달라고 그렇게 말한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그들이 인정하지 않아도 믿어주지 않아도 내 마음은 복음 때문에 한 것이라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권리를 다 포기합니다. 다 내려놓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왜 그토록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다가 자기를 믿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은 그런 교회에다가 그렇게까지 합니까? 한 가지입니다. 복음 때문입니다. 복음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세운 이유는 복음 때문에 세운 것이고, 고린도 지역에 이 교회를 세워서 그 복음을 전해서 모든 영혼을 구원하게 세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해나 핍박이나 비난이나 <clears throat> 그런 가운데도 오직 한 가지 복음을 전한 것은 복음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할 때, 하나님 일을 할 때에 얼마나 많은 힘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핍박들이 있습니까? 그래도 여러분, 그것 때문에 복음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복음입니다. 왜요? 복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세상을 구원하는 놀라운 기쁜 소식이잖아요. 누가 뭐래도 교회는, 교회 다니는 성도들은 이 복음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선교 현장에서 선교하는 복음의 현장 속에서 선교사님들 그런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도 포기하지 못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복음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복음 때문입니다. 복음 때문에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려면 희생이 반드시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희생이 없으면 복음을 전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내려놓으신 이유, 말구유까지 내려오신 이유, 그건 복음 때문에 낮아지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끝에 자리가 십자가 자리였습니다. 십자가는 희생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까지 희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복음 때문입니다. 구원 때문입니다. 그것을 놓칠 수 없기에 예수님은 당신 자신의 모든 걸 다 포기하고 내려오셔서 그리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복음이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복음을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 복음을 포기하지 못한다는 뜻은 뭐냐면 누가 뭐래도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런 비난도 비판도 어려움도 고생도 죽음 앞에서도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 때문에 한 사람 희생으로 인해 가지고 그 예수님 때문에 모든 걸 다 던진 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유럽이 복음을 받게 되고 그 복음의 역사가 오늘 우리까지 왔잖아요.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그냥 우연히 있게 된 것이 아닙니다. 이런 엄청난 희생과 오해받음과 핍박받음과 죽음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은 순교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천이십 년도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성도들 어떻게 하셔야 돼요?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처럼 자기 자신을 포기할 수 있어도 복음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좀 이해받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그런 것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사명들, 가장 귀중한, 귀중한 것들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왜 포기하지 않아야 되느냐? 복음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복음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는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복음에 빚진 자들입니다. 오늘 복음에 빚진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갚아야 됩니다. 그런데 갚는 것이 무슨 방법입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전함을 통해서 한 영혼이 구원받는 것, 그게 세상에서 가장 기쁜 일이고 가장 축복된 일이고 가장 소망된 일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자리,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